이분들이 이 재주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분들의 사주는 뭐야? 응? 어, 외국 나라, 먼 나라, 오히려 한국 땅이 부족할 정도로 그렇게 많은 재능을 가지고 태어났는데 이분들이 그렇게 뭐 가신 분도 계시겠지만 그런 능력을 다 발휘를 하고 가지는 못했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양점집 영보신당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삼 계묘년에 우리 오십오 세가 되신 닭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은 이 나이까지 좀 어떠한 인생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아, 기후생분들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진짜로. 이분들이 뭐 머리가 나빠서 고민이요. 가진 재주가 없어서 고민이야. 돈이 없어서 고민이야. 아무 고민은 없어, 솔직히. 근데 특히 뭐 닭띠라고 해서 그런 거는 아니고 이 기후생분들이 머리도 좋고 막 의사, 약사, 뭐, 뭐 변호사 줄, 뭐, 뭐 다 갖고 있어. 응? 진짜 못하는 게 없이 정말 열 가지 중에 너는 열 가지를 가지고 태어났구나. 응? 너 열 가지를 다 활용을 한번 해봐라. 이렇게 해서 태어난 분들이에요. 응? 근데 이분들이 이 재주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분들의 사주는 뭐야? 응? 어, 외국 나라, 먼 나라, 오히려 한국 땅이 부족할 정도로 그렇게 많은 재능을 가지고 태어났는데 이분들이 그렇게 뭐 가신 분도 계시겠지만 그런 능력을 다 발휘를 하고 가지는 못했고 또 뭐 공무원 줄이 없어, 뭐 예술 예능의 줄이 없어, 다 있어요. 근데 이분들은 어, 이 집안에 우리도 삼형제가 있고 사형제가 있고 하지만서도 뭐 삼형제, 사형제, 뭐 십형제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분들은 잘 살고 못 살고를 떠나서 이 집안을 다 이렇게 내 어깨에 짊어지고 내 손바닥 안에서 내 말로, 응? 나의 거처를 다 통해서, 응?
음.
해 나가야 되는 사주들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 그 짐이 얼마나 무겁겠어. 응?
그쵸.
어, 엄마도 챙겨야 돼, 아버지도 챙겨야 돼, 내 형제자도 챙겨야 돼. 응? 내가 결혼을 해서도 내가 뭐 시댁자도 챙겨야 돼. 응. 다 그러니 이분들이 뭐 화려한 사주 안 갖고 있는 분들은 없어요. 응? 근데 돈을 벌어서 어때? 내가 쓸 때에는 없는 거야. 어, 다른 쪽으로 다 새나가고, 응? 하기 때문에 벌어도 밑빠진 독에 물 붓기가 돼버리고, 그러니 이분들이 그러니까 벌어도 벌어도 끝이 없고 또 능력이 없어갖고 밖에 뭐 밖에 나가서 뭐 밑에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밖에 나가서 또 활동을 하고 돈을 벌어오고 한다고 하더라도 어때?
음. 음.
내가 쓰는 돈은 없다는 거야.
음.
응? 그러니 진짜 숨 쉴 구멍 없이 여태까지 살아왔겠죠. 응? 그러니까 조금 안타까운 사주들을 갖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뭐 일월부터 십이월을 다 이제 통틀어서 보고 날도 봐야 되겠지만, 응? 그래도 전반적으로 이분들이 살아온 것들을 보면, 응? 어, 이 정도의 높은 사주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막 그, 그쪽으로 가면서도 힘든 거야. 음. 근데 이분들이 있잖아. 또 이래. 고집도 세. 어, 일 더하기 일, 이어야 되는데 이, 이다라는 답도 내가 느껴야 돼.
음.
응, 내가 겪어보고 내가 찍어 먹어보고 해야 이것도 믿는 거지.
음.
내가 말한 게 법이고, 응?
음.
내가 느낀 게 어, 선이라는 분들이에요.
음.
응? 그래서 이분들이 뭐 못되고 뭐 이런 분들은 없어.
어.
마음이 약하기 때문에 강사주에 비해 또 마음은 여려, 눈물도 많아. 그렇지만 남 앞에서 울어? 안 울어. 자존심이 머리 꼭대기에 있는 분들이에요. 응? 그래서 내가 그 어려운 과정도 내가 어떻게 복닥거리면서 내가 해결을 하고 가야 되는 쪽을 갖고는 있어. 응? 진짜 그래프가, 응? 진짜 오르막을 했다고 하면 내리막, 오르막, 내리막. 그래프가 이런, 이런 그래프를 가지고 들어와요. 응? 그러니 뭐 좀 해볼만 하면은 안 돼. 또 어때? 갖고 있는 게 남한테 지기는 싫어.
음.
밖에 나가서 내가 윗자리는 차지하고 있어야 돼. 내가 가진 돈이 만 원이라고 하더라도 만 원이 오늘 다 써버리면 내일 돈 굶어 죽어. 그래도 어때? 남 앞에서는 지기 싫은 거야. 굶어 죽는 한이 있더라도 가서 쓰고 내가 다음 거는 내가 알아서 음, 해결을 또 보고 가야 되는 쪽이죠.
음.
음. 근데 이분들이, 이분들은 진짜 다른 분들도 그렇고 모든 분들이, 음? 조상 없는 이 후대손이 어디 있어, 그쵸? 어, 여기는 조상 줄려 아주 촉도 좋고, 응?
음.
또 이렇게 신, 우리가 신줄기와 절줄기는 분명히 달라요.
음.
신줄기가 상당히 많아요.
음.
음, 그러니까 조상줄력이 굉장히 세게 내려와, 신줄기.
음.
그래서 촉도 좋아, 감도 좋아.
음.
어, 내가 꿈으로 선몽받는 것도 많아. 응? 어, 근데 선몽이라고 하는 거는 어때? 누가 내려? 내가 잘나서 내리는 게 아니야.
음.
그래도 나만의 수호신을 갖고 있고, 이분들은 그래도 윗대에 빌던 공덕이 있기 때문에 발은 안으로 굽어.
음.
응? 내가 이 내 자손이 잘못을 했던, 뭐 잘잘못을 뭐 다 했던 간에 그래도 내 자손을 도와주기 위해서 꿈으로라도 선몽을, 예지몽이라고 이렇게 하죠.
음. 음.
이런 부분들을 내려주기도 해요. 근데 그 부분들을 조금 한번 생각은 조금 한번 하고 가셔야 되는데, 그거는 그거야.
음.
어, 내가 지금 힘드니, 응? 어, 그러면 내, 나 힘들지 않게 해줘야 될 거 아니오. 응? 근데 봐라, 내가 윗 조상을 알아주지 않았는데 그분들이 어때? 알아줄 수가 없어. 줄 구멍이 없는 거야. 응? 내려줄 구멍이 없는 거야. 응? 그 부분들은 무엇이 원인이고, 또 조상이 너는 뭐 탈이 났어, 무엇이 탈이 났어, 아, 어떤 조상이 어떻게 탈이 났는지 그 원인들은 조금 알아야 되겠죠. 응? 그저 무조건 구슬한다고 해서 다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왜? 원인을 다 해결을 하지 못한다고 하면은 아우트라인만 자꾸 건드려 버리면은 원인은 이 속내에 있는데, 응? 어, 그 구슬한다고 해서 운맞이 구슬한다고 해서 뭐 될 거요? 아니면 뭐, 뭐, 뭐 사업 운을 뭐 받을 거요? 응? 여기에서 조상줄력에서 묶인 분들이 꽤나 많아요. 이 기유생분들이. 응?
음.
그래서 이 부분들은 몰라 듣던지 안 듣던지, 어? 본인이 진짜 궁금하고 하다고 하면은 진짜 이분들은 일 대일 무엇이 원인인지를 조금 파악을 하고, 그래야 조금 내 마음속에 굿을 하던지 안 하는지는 본인의 그거야.
음.
응? 뭐 이분들이 뭐 굿을 하라고 한들 할 거요. 뭐, 뭐, 뭘 이렇게 해보라고 한들 할 거요. 응? 그거는 본인의 판단이고, 하지만 원인은 내가 죽기 전에 한 번은 알고는 가셔야 된다.
음.
음, 그런 이야기를 조금 해드리고 싶고, 또, 어, 이분들이 자, 이렇게 그동안에는 어, 뭐, 그동안에도 굴, 굴곡 없는 삶이 어딨겠어.
네.
응? 아무리 잘 나가고 짱짱하게 나간다고 하더라도 굴곡 없고 힘들지 않게 살아온 사람은 없어요. 응? 그만큼의 노력을 했기 때문에 어, 이 말년복에 말년에서 터지는 사람도 있고, 응? 그렇지만 이분들이 어, 그동안에 굴곡은 가졌다고 하더라도 이제 임인년을 지났잖아. 임인년에서는 내가 금전으로 완전히 부서져야 돼. 응?
작년에요.
작년에 또 몸쪽으로, 몸쪽으로 누워야 돼.
어. 음.
조금 더 나아가서 음, 상을 받던 사람도 있을 거예요. 응? 아팠다가 상을 받던 사람도 있고, 그리고 또 사람의 덕은 없어.
음. 음.
어, 또 이거는 호불호는 굉장히 강하죠, 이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내, 내가 벌써 촉으로 이 사람이 처음 봤던 그 느낌이 안 좋으면은 이 사람은 끝까지 안 좋아. 음, 그래서 사람으로 내가 밀어내는 것도 있지만 상대방 쪽에서도 또 밀어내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 사람, 사람의 이별, 어, 이별도 가지고 왔어야 되고, 이별이라고 해서 꼭 내 남자와의 이별이 아니고, 어, 부모, 어?
음. 음. 음.
또 이런 부분에 생사의 이별도 가지고 왔을 거예요.
음.
응? 근데 이분들이 작년줄에서는 작년, 재작년 한 삼 년 조금 더 나가서 한 오, 육 년이 조금은 힘들었어.
음.
근데 올해에, 올해 계묘년으로 들어오면서 내가 조금 변동수는 들어와.
어, 내가 직장을 옮기고 또 한 자리에서도 또 올라가고, 어, 승진, 음, 또 월급, 음, 이런 부분들, 또 이 직장에서 이 직장으로 옮겨갈 때 내가 한 단계 위를 바라볼 수 있는 부분들, 이게 올해에 또 반짝 들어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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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그래서, 어, 이분들이 이 영상을 보신다고 하면은 내가 이걸 옮겨야 돼 말아야 돼, 음, 하는 부분들의 갈피를 못 잡고 있는 부분들이 계시잖아.
그쵸, 그쵸. 음.
그러면 이분들은 어느 정도 촉이 있고 감이 있기 때문에 내가 느끼는 대로, 음, 조금 한번 옮겨 타도 무방하다.
음.
어, 이동수가 있다고 얘기를 한다고 해서 상반기 하반기 이동수가 있다고 해서 상반기 하반기 다 움직일 거는 아니잖아.
음. 음.
음, 그러니 이동수, 이동을 해도 무방하고, 음? 내가 무엇을 요만하게라도 차리고 가는 거, 음, 이런 것도 올해 벌써 상반기에 음력 삼월 지나가면서 준비하는 분들도 계시고, 어, 또 하반기에 준비하시려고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상반기 한 번, 하반기 한 번 운때가 이렇게 조금씩 열리니 그때에는 조금 상담을 통해서 어떠한 직업이 나한테 맞을 건지, 어떠한 종목으로 가야 될 건지 이 부분은 조금 상담을 통해서 하시는 것이 좋고, 또 어, 무방하다.
전화번호. 음.
올해의 운들은 뭐 부딪히고 깨지고 하는 부분들, 몸쪽으로 아픈 분, 뭐 그거는 어차피 끌고 가야 되는 부분이고, 근데 내가 조금 살아가기 위한 목구멍이 틀 수 있는 이 부분이 올해 들어오기 때문에 그때에는 이제 조금 상담 통해서 움직여야 될지, 어, 그 자리에서 참고 있는 게 나을 건지 그거 좀 했으면 좋겠어요.
음, 좋네요. 음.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그래도 전반적으로 운들이 어, 그동안에 힘들었다가 조금 숨 쉴 수 있는 해운년이다.
네.
음, 네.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늘 좀 말씀해 주셨는데 이 영상 보고 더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선생님 말씀대로 직접 방문 통해서 혹은 전화점사 통해서 신청으로도 선생님 또 보시니까 개인적으로 보는 게 제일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이겠죠?
그렇죠. 그럼요. 응.
알겠습니다.
얼굴 보고 하시는 게 더 훨씬 나아요. 근데 너무 멀거나, 응?
음.
제주도에서 올라올 수는 없잖아.
네.
제주도에서 올라왔더라고 또.
아, 그래요, 선생님?
어, 올라오셨더라고. 예, 예.
아.
그래서 그렇게 직접 이제 보면 저도 이제 얼굴에서 보기도 하고, 음, 무엇이 원인인지를 음, 파악을 해주리, 해드리니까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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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